오월 육 일 전 반드시 느끼는 복의 전조는 무엇일까요? 먼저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시고 복 듬뿍 받아가세요. 복은 조용히 다가옵니다. 시끄럽지 않지만 아주 또렷한 신호를 보내죠. 특히 오월 육 일 전 마음이 예민해지고 작은 일에 괜히 울컥하거나 이상하게 모든 게 멈춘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면 지금 복의 전조를 겪고 있는 겁니다. 첫 번째 전조는 불안한 고요함입니다. 평소보다 주변 연락이 줄거나 계획이 틀어지기 시작하죠. 하지만 그건 새로운 기운이 자리를 잡는 과정입니다. 두 번째 전조는 감정의 요동입니다. 괜히 외롭고 눈물이 많아지거나 과거가 자꾸 떠오른다면 마음의 흐름이 복과 연결되려는 시도입니다. 세 번째는 직감입니다. 이상하게 끌리는 말, 평소 안 보던 숫자, 평소 안 하던 결정을 하고 싶어지는 시점. 그게 바로 운의 전환점입니다. 복은 그냥 오지 않습니다. 느끼는 사람만 알아차리죠. 지금 이 말을 들은 당신, 운이 오고 있는 중입니다. 매일 숏운세와 함께 운을 더 크게 맞이하세요.